어딜 가든 저는 저를 이백 퍼센트 다 소진하고 최선을 다해야만 성에 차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 전 회사를 그만두고 이직을 할까를 고민하고 있을 때 어차피 가서도 또 나를 다 쓸 텐데, 어, 다들 지금 이 시기에 책방을 한다는 거를 많이 염려를 하긴 하지만 어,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그냥 빨리 일찍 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계속 마음속에서 하고 있었던 것 같고, 근데 그러던 중에 들어가는 고정 비용이 좀 저렴하고 처음 시작하기에 부담이 없는 그런 곳이 북변동이었었고, 그래서 지금은 잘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내가 안을 어떻게 구상하냐에 따라서 되게 반전의 매력을 줄 수 있는 동네다? 어, 정말 이태원 뒷골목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젊은 창작자분들이 들어오시기에 자기들의 감성을 마음껏 살려보기에 좋은 공간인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내가 처음 시작할 때 헤매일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잖아요. 사실 저도 아직 그 돈 관리하는 거 그런 부분 여전히 어렵고 한데, 어, 그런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어, 공간을 연출하는 거나 아니면 처음 창업하는 사람들이 똑같이 고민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도움을 <laughs> 받을 수 있는, 어, 선생님이 계시다? 어, 그러니까 북변동에 간다고 하면, 어, 잘 챙겨줄 수 있는, 어서, 어서 와 이렇게 해서 잘 챙겨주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하다못해 수리하는 거든 그런 거에서, 어, 불필요하게 들어가는 고민이나 어려움을 챙김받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오픈하기 전부터 오픈하고 나서도 여기 주변에 이제 할머니, <laughs> 할아버지 분들도 많이 걱정하시고 그랬는데 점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오면서 사실 꼭 항상 얘기하는 게 이 거리는 뭐예요? 이렇게 항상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거기에 제가 어, 저희 여기 거리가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어, 저희는 여기가 어떻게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하면, 어, 많이 감동을 하시고, 그래서 음, 뭔가 제가 이 동네에도 일조하고 있다는 거에 뿌듯함을 느끼는 것도 있고요. 막 그런 대화를 하는 거를 제 친구가 들었거든요. 손님분들이 와, 진짜 여기에 이런 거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막 이런 얘기를 그니까 막 이러면서 이런 대화를 하는 거를 제 친구가 듣고 너무 제가 자랑스러웠대요. 옆에서 있으면서. 그래서 그런 일을 내가 할 수 있음에 약간 감사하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돈을, 돈을 좀 더 벌면 예쁜 간판도 <laughs> 달고 네, 그렇게 하면서 오래오래 하고 싶어요.